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육일을 기준으로 기초생활수급자 제도에 대한 가장 뜨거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동안 많은 어르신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했던 바로 그 문제, 자녀의 소득과 재산 때문에 나는 기초수급을 받을 수 없겠지라는 오랜 고민을 단번에 날려버릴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기초생활수급자 선정 기준이 여러분의 상상을 초월할 만큼 대폭 완화됩니다. 특히 자녀, 즉 부양의무자의 소득과 재산 때문에 자격을 얻지 못하셨던 분들께는 이보다 더 기쁜 소식은 없을 것입니다. 이 중요한 변화가 여러분의 삶에 어떤 실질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누가 어떻게 얼마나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는지, 놓치면 정말 후회할 수 있는 숨겨진 꿀팁들까지 상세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이천이십오 년 기초생활수급자 제도의 가장 큰 변화는 바로 부양의무자의 기준이 사실상 사라질 만큼 대폭 완화되었다는 점입니다. 그동안 자녀의 소득이나 재산 때문에 혜택을 받지 못했던 분들이 정말 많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걱정하지 마세요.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부양의무자 소득 기준이 연 일억 원에서 일억 삼천만 원으로 대폭 상향되고 재산 기준도 구억 원에서 십이억 원으로 크게 확대됩니다. 이는 사실상 대부분의 가구에서 자녀의 소득이나 재산이 어르신들의 기초수급 신청에 영향을 미치지 않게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둘째, 혹시 자녀의 자동차 때문에 걱정이셨다면 이제는 안심하셔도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자녀가 이천 씨씨 이하의 중형차를 소유하고 있더라도 어르신의 기초수급 신청에 걸림돌이 되지 않습니다. 차량 가치 기준도 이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으로 넉넉해졌습니다. 자녀가 출퇴근용으로 쓰는 작은 중형차 한 대쯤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셋째, 어르신 스스로 일을 하여 소득을 얻으시는 경우에도 더 큰 혜택을 드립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근로소득 공제가 확대되어 소득 인정액이 더 줄어들어 생계급여를 받을 가능성이 훨씬 높아졌습니다. 한 달에 이십만 원까지는 소득 인정액에서 완전히 공제되고 그 이상을 버시는 경우에도 소득의 칠십 퍼센트만 공제받아 일하면서도 혜택을 충분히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영상의 진짜 핵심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위에 말씀드린 변화들이 여러분의 일상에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리고 아직 모르시는 숨겨진 혜택이나 놓치기 쉬운 점은 없는지, 누가 이번 변화로 가장 큰 이득을 보는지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의 내용은 여러분의 삶에 더욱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집중해서 시청해 주세요. 가장 먼저 이번 변화의 핵심인 부양의무자 기준 완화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그동안 어르신들께는 이 부양의무자 기준이 마치 투명한 장벽과 같았습니다. 자녀들이 사회생활을 시작하여 소득을 얻고 가정을 꾸리면서 아무리 부모님 본인이 경제적으로 어려워도 자녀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기초수급자 선정에서 탈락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실제로 자녀가 부모님께 매달 충분한 생활비를 드리는 상황이 아닌데도 정부의 기준상 부양할 능력이 된다고 판단되어 혜택을 받지 못했던 사례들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심지어 오랜 기간 연락이 끊겼거나 관계가 소원하여 사실상 부양을 전혀 받지 못하는 경우에도 이 기준 때문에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수없이 많으셨습니다. 이것은 가족관계에 대한 전통적인 관점에서 비롯된 것이었기에 빠르게 변화하는 현대사회의 현실을 반영하지 못하고 복잡하며 많은 부작용을 낳는다는 비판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자식 때문에 내가 이 나이에 복지도 못 받는다며 마음고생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이러한 오랜 숙원이 드디어 해결됩니다. 정부는 현대사회의 가족 형태와 고령화 추세를 반영하여 부양의무자 기준을 사실상 폐지에 준하는 수준으로 대폭 완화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부양의무자의 소득 인정액이 연 일억 원에서 일억 삼천만 원으로, 재산 기준은 구억 원에서 십이억 원으로 대폭 상향되었습니다. 이 기준은 부양의무자가 한 분인 경우를 기준으로 하며 실제 소득과 재산을 계산할 때는 건강보험료 납부 금액이나 주거 형태, 보유 재산의 종류 등에 따라 추가적인 공제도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과거에는 연봉 육천만 원을 버는 자녀가 아파트 한 채를 소유하고 있다면 그 자녀가 부모를 부양할 능력이 있다고 보아 부모님이 기초수급을 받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자녀의 소득이 일억 삼천만 원을 넘지 않고 재산도 십이억 원을 초과하지 않는다면 그 자녀는 더 이상 부모님의 기초수급 자격에 부양의무자로서 큰 영향을 미치지 않게 됩니다. 즉, 대부분의 자녀는 이제 부모님의 기초수급 신청에 걸림돌이 되지 않는다고 이해하셔도 좋습니다.
또한 부양 의무자가 이 인 이상일 경우 소득과 재산 기준이 더욱 완화될 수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반드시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기준이 완화되면서 이제는 자녀의 사회적 성공이 부모님의 복지 혜택을 가로막지 않게 되었고, 더 많은 어르신들이 본인의 어려움에 따라 필요한 생활을 보장받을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리게 된 것입니다. 과거에는 부양의무자 기준 때문에 신청조차 엄두를 못 내셨다면 이제는 희망을 가지고 다시 한번 신청 자격을 확인해 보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생활 안정을 위한 든든한 디딤돌이 되어줄 것입니다. 다음은 자녀의 자동차 보유 기준 완화입니다. 어르신들 중에는 건강상의 이유나 거동이 불편하여 병원 방문이나 일상생활을 위해 자녀의 도움이 필요하고 그 과정에서 자녀의 자동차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중교통 이용이 어려운 외진 지역에 거주하시거나 몸이 불편하여 무거운 짐을 들기 어렵고 정기적으로 병원에 통원해야 하는 경우에는 자녀의 자동차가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생활 유지를 위한 필수적인 부분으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기존에는 자녀의 차량 소유가 부양의무자 재산으로 산정되어 기초수급자 선정에 큰 장애물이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특히 차량의 배기량이나 가액이 기준을 조금만 초과해도 지원 대상에서 탈락하는 불이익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우리 자녀가 작은 차 한 대 있는데 그것 때문에 엄마 아빠 복지가 안 된대라며 안타까워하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이러한 어려움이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녀가 소유한 천육백 씨씨 이하 차량만 허용되던 규정은 이제 이천 씨씨 이하의 중형차까지 포용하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현대 소나타나 기아 케이파이브, 르노 엑스엠쓰리와 같은 인기 있는 중형차를 자녀가 소유하고 있더라도 더 이상 어르신의 기초수급 신청에 걸림돌이 되지 않습니다. 또한 차량의 재산가액이 이백만 원 미만이어야 했던 기준은 오백만 원 미만으로 높아졌습니다. 즉 오백만 원 이하의 연식이 오래된 국산 중형 세단이나 에스유브이를 자녀가 소유하고 있더라도 재산 산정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아 어르신이 수급 자격을 얻을 가능성이 훨씬 커진 것입니다. 이 완화된 기준은 어르신들의 이동 편의를 보장하고 자녀의 생활과 부모님의 복지가 균형을 이룰 수 있도록 배려하겠다는 정부의 강한 의지로 풀이됩니다. 이제 자식의 차 때문에 내가 복지를 못 받는다는 오해와 걱정은 내려놓으셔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르신 본인이 일을 하여 소득을 얻으시는 경우에도 혜택을 더 많이 받으실 수 있도록 근로소득 공제가 확대됩니다. 건강하시다면 작은 소일거리라도 하며 사회에 참여하고 싶고 스스로 벌어서 자존감을 지키고 싶어하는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어르신들의 노동은 단순한 소득 창출을 넘어 사회 참여를 통해 활력을 얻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기존에는 일을 해서 버는 소득이 늘어날수록 생계급여가 삭감되어 오히려 일하는 것이 손해처럼 느껴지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심지어 근로 의욕을 꺾는 요인으로 작용하기도 했습니다. 나는 일해서 돈 조금 벌면 정부에서 받는 게 줄어들어서 의미가 없더라. 차라리 안 버는 게 낫겠어라고 하소연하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근로를 적극적으로 장려하고 소득이 늘어도 생계급여 수급 자격의 불이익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제도가 개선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달 소득이 아무리 적어도 월 이십만 원까지는 소득 인정액에서 완전히 공제해 주어 생계급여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십만 원을 초과하는 소득에 대해서는 소득의 삼십 퍼센트만 인정하고 칠십 퍼센트는 공제해주기 때문에 소득이 늘어도 그만큼 생계급여가 크게 줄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어르신이 한 달에 오십만 원을 벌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중 이십만 원은 전액 공제되고 남은 삼십만 원에 대해서만 삼십 퍼센트인 구만 원만 소득으로 인정되는 것입니다. 즉, 실제 번 돈 오십만 원 중 겨우 이십구만 원만 소득 인정액에 반영되는 아주 유리한 구조입니다. 이는 어르신들이 일하면서 얻는 기쁨과 자립심을 잃지 않도록 돕는 매우 중요한 변화입니다. 적게라도 일을 하셔서 소득이 있으신 분들 또는 앞으로 소일거리를 찾아 일을 해볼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 제도를 잘 활용하시면 생활에 큰 보탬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들을 통해 여러분은 실제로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고 궁금한 점이 있을 때는 어디에 문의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정확하고 빠른 정보 확인을 위해 여러분이 거주하시는 동네 주민센터를 방문하시거나 복지로 웹사이트를 이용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복지로 홈페이지는 복지 서비스에 대한 모든 정보를 담고 있는 정부의 온라인 포털입니다. 검색창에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나에게 맞는 복지라고 입력하시면 현재 적용되는 기준과 필요한 서류 등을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 사용이 익숙하지 않으시다면 자녀분들이나 가까운 주민센터를 직접 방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주민센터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것입니다. 또한 전화 상담을 선호하신다면 보건복지부 콜센터 백이십구 번이나 정부 민원안내 콜센터 백십 번으로 전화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들 콜센터는 복지 분야 전문가들이 상주하고 있어서 여러분의 개별적인 상황에 맞는 맞춤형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복지 혜택은 알면 받을 수 있지만 모르면 놓치기 쉽습니다. 따라서 조금이라도 궁금한 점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문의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미리 준비하고 문의하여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시니어 시청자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은 이렇게 기초생활수급자를 포함한 모든 국민의 삶이 더 나아질 수 있는 희망적인 변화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물가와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여러분의 곁에는 든든한 정부의 지원과 새로운 희망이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이 여러분의 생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고 앞으로 더 밝은 내일을 설계하는데 작은 불빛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특히 자식 소득 때문에 고민이셨던 분들, 이제는 홀가분한 마음으로 정부의 혜택을 당당하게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더 많은 분들이 이 중요한 정보를 알 수 있도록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을 구독하셔서 앞으로도 이어질 유익하고 실질적인 복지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 생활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